어? 양파? 길에 양파 있지? 고추장찌개 넣어 먹을까?
이거 씻어서 그냥 먹으면 돼.
응, 벗겨봐요.
이렇게 다 깨끗하잖아.
응.
내 가방에 넣자.
봉투 있어. 아, 나 봉투 있어. 봉투 있어. 어, 가지고 좋아요.
봉투?
어?
누가 버렸나 봐.
큰 게.
아, 양파 냄새.
어, 빨리.
양파 획득 완료? <laughs> 갑시다. 아, 오늘은 안 추워서 좋다. 오늘은 까미노 둘째 날. 그런데 제가 우비를 가져왔는데 이마트에서 사지 마세요, 여러분. 왜냐하면 너무 짧아요. 네. 찍었다. 배고파서 바게트. 어. 음. 바게트 먹으려고요. 아.
맛있다.
와. 난 아까 이거 써왔지. 응, 응.
버터, 버터, 버터. 치즈, 치즈, 치즈.
음, 음. 존맛탱. 어제 애기들. Hello. Hey. 어제 만났던 분 식당에서 <laughs> 만났어요. Bye. Buen camino. 배고파요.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요. 아침에 조식에 나온 사과인데 안 먹고 하나 싸왔어요. 음, 맛있어. 안 뜨거. 아. <laughs> 떨어졌는데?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야지.
까미노.
음, 고무가 뜬 것 같아, 고무. 오늘, 오늘도 비가 오네요.
가자!
<laughs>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 여기 먹구름, 여기 먹구름, 저기 비 오고 있어요. 올라. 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우비 입으러 나무, 나무 그늘 아래서 우비 입고 있어요. 근데 우비 입으니까 비가 그쳤어요. 저기 지금 가야 하는 곳인데 폭풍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망했다! 저기 가야 돼! 비가 보여요! 비가 쏟아지는 게! 와, 힘들다. 비 그만 와라! 춥고 배고파요. 밥 먹었어요?
어제 아침 먹었어요.
아, 뭐 먹었어요?
빵 먹었어요.
아, <laughs> 맨날 빵이야. <laughs> 아, 오늘은 까미노, 까미노 사 일째인가 오 일째인가? 에스테아라는 마을로 갑니다. 제가 작년에 에스테아, 에스테아 국립 알베르게에서 묵었었는데 거기 완전 시설은 좋은데 bedbug를 봤어요. 근데 또 갑니다. 왜냐하면 육 유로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돈이 없거든요. 오늘은 급경사 이런 게 많지가 않아서 그렇게 안 힘든 것 같아요.
아, 아야, 아야. 아, 이거 좀 있다 이제.
아야, 이거랑 같이 먹어요. 반 갈라서.
여기? 네, 괜찮아.
어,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읍시다.
아, 저기. 아, 죽을 뻔했어. 아, 씨, 그러네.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읍시다.
야, 근데 엄청 작아.
음. 여기 호두나무가 있어서 호두를 주워서 먹으려고요. 음! 달아! 음, 이것을 그냥 먹으면 됩니다.
아이.
호두 먹고 이번엔 사과 먹는 중.
야. <laughs> 맛있, 맛없나?
음, 맛있어요.
나만 맛있어.
산티아고 레스토랑. 음식이 계속 나와. <laughs> 에스테아가 보입니다. 나는 흙길이 좋은데 계속 시멘트 길이야. 아, 딱딱해서 다리가 너무 아파. 육 유로 알베르게 갈 것입니다. bedbug를 본 곳이지요.
Upstairs, uh, room number one or two, any bed, okay?
야, 오케이, thank you. 지금은 에스테아 국립 알베르게에 와서 늦은 점심을 먹을 거예요. 아이고.
음, 맛있어.
Take take care of the Prince of Denmark's ears.
Factory. Oh my god.
산티아고 월넛 팩토리. 아까 사온 양파로 아, 아 아까 주워온 양 아까 길에서 주워온 양파로 토마토 스파게티 먹을 거예요.
사온이요?
우와.
하나, 둘, 셋.
아, 야, 대박이다.
Hi hi.
Salud!
Salute! Good night, bro.
Good night.
Hi. 갑자기 이거 따라줬어.
갑자기.
근데 이거 여기 있던 거야.
아, 진짜로?
어? 아, 이거 Garbage? Oh my god! I know that's okay.
쓰레기통에서.
아, 갬성 터진다.
Good night, bro.
Good night, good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나 모자 써야겠는데?
모자라네.
응? 비, 비만 안 오기를 바랬는데 비, 비까지 와요. 바람에 비까지 와요. 망했어. 오늘 같은 날 진짜 택시 타야 될 것 같아.
십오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비, 비는 안 오기만을 바랬건만. 네, 가봅시다.
오늘은 까미노 육 일째입니다. 어제 bedbug에 물렸어요. 자다가 목이 간지러워서 네 시에 일어났는데 목, 저는 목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화장실 갔다가 다시 잤는데 이번에 발목이 간지러워서 이건 bedbug다 딱 느낌이 와서 침낭 가지고 나와서 불빛으로 비춰보니까 침낭 뒤집어보니까 bedbug가 기어다니고 있어. 그래서 찾아서 터트렸는데 피가 터졌어요. 아, 벌써 bedbug 물리면 어떡해. 알베르게에서 저만 물렸어요, 오늘. 사람 엄청 많았는데.